자, 주클 안녕하세요. 주식클라쓰 내일증시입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 지겹죠. 한국 증시는 늘 저평가 받는다는 이야기인데 이제 2월 접어들어서 이런 저평가 국면을 해소하기 위해서 뭐 big value 프로그램 이야기도 나옵니다만은 이번 한 주 같은 경우는 약간 그 힘이 좀 빠지는 모습입니다. 자, 코리아 디스카운트 배경화면은 <laughs> 대만이겠죠. 자, 오늘 증시에서 이제 대만이 휴장을 하고 오늘 장이 열렸었어요. 장이 열렸었는데 대만이 이제 우리나라 생각하면 설 연휴였죠. 예, 춘제 쉬었다가 18,600, 이걸 포인트는 그냥 숫자로 읽죠. 18,600선 정도 오늘도 한 3% 정도 올랐습니다. 근데 이제 TSMC가 오늘 한 10% 정도가 올랐어요. 예, TSMC가. 참 부럽죠. 우리가 삼성전자 생각하게 되면. 그래서 TSMC가 지금 장중 10% 이상 급등했다고 합니다. 뭐 여러분 많이 아시겠지만은 애플과의 어떤 패키징 계약 영향이죠. 그렇게 놓고 보면 우리나라 증시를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대만의 어떤 요거는 이제 지금 18,000포인트는 휴장 들어가 있던 모습이고, 지금 데이터를 놓고 보면 18,000 아까 얼마였어요? 18,600이니까 실제적으로 오늘 차트는 지금 반영이 안 됐지만은 대만 증시가 여기에 마감을 한 거죠. 그러면 야, <laughs> 그렇습니다. 말에 뭐 하겠어요. 연고까지요. 23년도 고점도 넘었었습니다. 한국은 지금 보면 뭐 이렇게 좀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여전히 아직 한 2,700원 넘어가야 뭐 대만이랑 맞는 그림이 되겠죠. 물론 증시라는 게 똑같이 맞춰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일본 같은 경우는 오늘 다시 한번 또 엔화가 150엔을 돌파하면서 일본 증시 같은 경우도 너무 부럽습니다. 그렇죠. 예, 38,000선까지 왔고, 원론 놓고 보면 야, 이건 참 <laughs> 우리는 언제 이렇게 올라갈까 싶은데, 그렇게 놓고 관점에서 놓고 보면 우리가 디스카운트를 볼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이슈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 조금 전에 봤던 뭐 TSMC의 영향력이, 삼성전자 영향력이, 지수 영향력이 TSMC 자체보다 낮은 것도 좀 있고요. 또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이번 주에 2800포인트 올라온 이 배경 자체가 우리나라 기준으로도 <clears throat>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 모멘텀은 좀 있긴 있는데, 한편 놓고 보면 value 프로그램 모멘텀이 좀 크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수가 2700이든 올라가기 위해서는 뭐 저기 좀 비교하는 게 좀 그렇습니다만은 삼성전자 주가가 뭐 연일 날아간다든지 뭐 항상 뭐 원칙적으로 가지는 않겠죠. 근데 삼성도 삼성대로 막혀 있고, 그렇죠. 그렇다고 삼성의 이제 시가총액이 거의 4분의 1 정도가 되는 뭐 하이닉스라든지 이런 거 간다든지. 근데 요거랑 또 하이닉스 시가총액이 다음에 종목이 LG 에너지솔루션인데 배터리 이런 게 다 맞아야겠죠. 하이닉스만 놓고 보면 뭐 대만, 일본 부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시장이란 거 전체를 놓고 보게 되면 투자자 입장에서의 변화가 좀 중요한데, 이번 주 그래서 흐름을 놓고 보면 약간 요런 게 있어요.
지금 우리가 이 약간은 외국인들은 실제적으로 이번 일주일 동안 그렇게 변한 건 없습니다. 여전히 현대차를 사고 있고 하이닉스를 사고 있고 삼성물산을 사고 있기 때문에 뭐 기아, HPSP, 오늘 실적 발표한 카카오 이렇게 다 사고 있어서 특별히 우리가 왜 못 치고 가나 그렇게 할 수는 없는데, 우리 실제적으로 기관들이 문제죠. 예, 기관들은 이번 주 한 일주일 정도 흐름을 놓고 보면, 그러니까 이제 투자가분들이 그럴 거예요. 이상하다. 그렇게 잘 갔던 예를 들어 약간 뭐 비약적인 예인데 <clears throat> 뭐 만약에 뭐 한화가 있을 수가 있어요. 지주회사 한화. 잘 가는 것 같더니 왜 안 가는 거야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뭐 하나의 종목입니다만은, 근데 조금 전에 봤던 화면을 분석을 해보면 이 기관들이 그새 또 배신을 때립니다. <laughs> 연기금이죠. 그러니까 LG화학 사고 포스코퓨쳐엠 산 종목들은 다 바닥을 찍고 있어요. 정확하게 잘 보시면 뭐 조금 올라갔던 우리금융지주도 팔고, 그새 또 KB금융도 팔고, 그쵸? 현대차도 좀 팔고 이렇게 팝니다. 물론 일부 종목이지만은 삼성도 팔고. 근데 사는 종목들이 약간은 이번 주 일주일 동안 바뀐 거면 약간 바닥권 형성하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LG화학도 지금 48만원대, 포스코퓨처엠도 30만원대, 에코프로 머티도 25만원대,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 머티가 20만원대, BM이 한 25만원대, 그쵸? 셀트리온은 좀 멈춰 있는 모습이고, 오늘 카카오 세게 들어왔고요. 한전은 지금 장기적으로 계속 들어올 모습이고, 에코프로도 사고 있고, 두산 로보틱스 조금 샀고. 그러니까 시장 관점에서는 오히려 이제 이 친구들이 팔아버린 쪽이 대부분 시가총액 상위 조금 많으니까, 한편으로는 우리 디스카운트 요인은 <laughs> 누구? 우리 안에 있는 거죠. 기관들의 어떤 여전히 연초부터 외국인은 사고 있지만은 기관들이 이렇게 파는 건데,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뭐 어떤 투자의 아이디어를 가져가야겠죠. 그러니까 코리아 디스카운트란 건 한국 증시가 상대적으로 여타 국가보다 낮은 어떤 현재 상황을 이야기하는 건데, 한편으로 놓고 보면 그거는 전국적으로 우리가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단순한 value 프로그램 시가총액의 방식 자체가 뭐 TSMC 같은 경우는 뭐 절대적인 지지와 지배력이 있는 거고, 또 일본 같은 경우도 뭐 엔저란 걸 확실히 등에 입고 있으니까, 이런 엔저 증시에서 150일 넘어 엔저 증시에서 아무리 원화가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 수출 기업들 현대차나 반도체나 잘 한다고 해서 도요타만큼 치고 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도코 일렉트릭처럼 갈 수는 없단 말이죠. 그 관점을 보면 되는데, 시장 관점에서 조금 딥하게 보게 되면 제가 많이 보는 게 바로 이런 지표가 있는데요. 이걸 ADR 지표라 그럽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코스피는 최근 동안 주가 지수 자체가 파란선인데 약간 멈칫멈칫합니다. 주가 지수가 2600포인트 정도에서. 근데 밑에서 하나 올라오는 게 있어요. 오늘 기준 2월 15일 기준으로 다시 100%로 올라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상승과 하락 비율이라고 말하는 ADR 비율인데요. 이게 올라온다는 말은 어떤 걸 의미하는 거냐면 시장에서 이제는 약간 쉬었던 종목에 대한 반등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도주로 막 치우갔던 종목들, 지수를 견인하는 뭐 삼성전자나 또는 하이닉스나 이런 종목들이 계속 뭐 주가를 이렇게 달리는, 뭐 일본처럼 대만처럼 달리는 게 아니고 미국처럼 엔비디아, 뭐 AM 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친구들이 조금 주춤한 상태에서 약간 밑에 있는 이제 포스코 퓨처엠이나 이런 2차전지 관련주들이 조금 조금씩 단계적으로 수급이 들어온다는 거죠. 티는 잘 안 나요. 주도주가 이제 어느 정도 멈칫할 때 나오는 보편적인 기관들의 드라이브 쪽에서 딱 들어오게 되면 포스코 퓨처엠이나 2차전지 가를 보시는 분들은 2차전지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런 종목들이 바닥 25만원 기준으로 10%를 잡으면 27만 5천원이죠. 거기서 20%를 잡게 되면 30만원이죠. 벌써 20%가 올라온 거잖아요. 그쵸? 에코프로는 벌써 30%가 올라왔고요. 그럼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 좀 들어오면서 2차전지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뭐 얼마 전에 보셨겠지만은 하이브 같은 종목들도 바닥에서 꿈틀꿈틀 한다는 거죠. 이런 흐름으로 갔을 때 두 가지 아이디어가 있는데 이게 조금 영향이 많은 쪽이 코스피보다는 사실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코스피는 삼성 하이닉스 때문에 지수가 밀리면서 약간 로테이션 관점에서 2차 전지라든지 아니면은 화학은 아닐 것 같고, 그렇죠. 철강, 건설, 기계 이쪽도 좀 아닐 것 같고 그냥 뭐 약간 2차 전지 정도는 볼 수 있고요. 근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두 개가 같이 움직입니다. ADR하고 파란색 코스닥 지수하고 상승 하락 비율하고 이제 92%까지 왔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비율이 올라간다는 것은 당일 기준으로 상승 하락 비율의 종목수가 많아진다는 겁니다. 그거는 로테이션을 말하는 건데요. 코스닥을 그래서 시장 관점에서는 당분간은 제가 생각할 때는 물론 당분간이긴 해요. 그렇다고 코스피 빠지는데 무조건 코스닥 가는 건 아닙니다. 그럼 코스피가 최소한 약간 늘어지는 과정에서 치고 가는 코스닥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또 코스닥이 뭐 지금 분위기에서 막 치고 갈 수 있는 그 컨디션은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보는 관점에서는 예를 들어서 코스닥에는 아무리 초전도체가 이상한 주식이라 하더라도 시가총액 기준으로 이 친구가 8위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동안 알테오젠이라든지 HLB라든지 이런 제약 바이오주들이 멈칫하고 만약에 가지 않아도, 예를 들어서 HLB도 마찬가지예요. 가지 않아도 그 전단 후단에 있는 종목들 쪽에서 힘이 확 들어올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이제 HLB 같은 경우는 조금 고개를 숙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때는 에코프로 BM 같은 기업들도 언제든지 마디를 조금씩 높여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떤 논리냐 하면, 이거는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엔비디아의 질주가 있긴 있지만은 이 엔비디아의 질주 이면에도 조금씩 바닥을 다지는 테슬라도 있는 거고 조금씩 바닥을 다지는 애플도 있는 겁니다. 이게 시장이라는 게 항상 지수가 우선이긴 합니다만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뭐냐 하면 이 디스카운트라는 건 지수를 보고 이야기했지만은 이런 어떤 포스코 퓨처엠이란 제가 단어도 적어놨습니다만은 약간 저점을 높이면서 10%, 20%, 30% 이렇게 올라오는 것 자체도 우리는 올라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올라간다는 게 뭐냐면 저점을 형성하고 움직이는 걸 말하는 거죠. 주가가 고점 대비해서 30%가 빠져요. 예를 들어서 그럼 포스코퓨쳐엠 같은 경우는 지난해 7월 달에 고점을 형성하고 한 70, 69만원 정도 되죠. 일시적으로 갔으니 이거는 빼고 거래량 계산하면 50만원 정도가 되겠죠. 그쵸? 그럼 30%면 5, 7, 35, 35만원이란 말이에요. 그럼 35만원 이하는 실제적으로 이 시세가 죽은 시세입니다. 그럼 거꾸로 만약에 포스코 퓨처엠이 다시 35만원까지 올라가게 되면 언제든지 50 이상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시간의 문제는 필요하겠지만. 그래서 지금 같은 장세에서는 일정 부분 바닥을 찍고 10%, 최소한 10% 정도 이상이 올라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주 큰 명제적인 관점에서 아유 한국 증시는 <laughs> 미국 못 따라가요 해서 이렇게 하는 그런 것보다 이제 어느 정도 이거는 이제 바꿀 수가 없는 거고, 약간의 기관의 수급 쪽에서 이제 value 프로그램에 들어갔던 힘 자체가 조금 퍼지고, 외국인이 아무리 산다 하더라도 기관들은 이렇게 이 기관이죠. 퍼지고, 그런 관점에서 ADR이 올라오면 이제 잊혀진 종목에 대한 단기적인 로테이션이 쭉쭉 좀 들어옵니다. 그거는 뭐 게임주가 될 수도 있고요. 엔터, 헬스케어, 뭐 바이오, 피부 미용 뭐 이런 것까지 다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투자가분들이 이번 일주일 동안 장을 조금 느끼면서 어? 이런 종목이 갑자기 올라오는 거야? <laughs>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예, 이런 것도. 이게 왜 갑자기 올라왔지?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이 클래시스라는 피부 미용 관련주인데, 근데 가만 보면 다 10%씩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드린 이야기는 굳이 뭐 이렇게 기존에 AI 반도체나 제주 반도체나 이런 것도 다 좋긴 좋습니다만 이 친구들이 어느 정도 늘어지고 있다는 거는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식이 조금 이제 어렵다고 느끼는 게 바로 이런 변화의 과정을 이제 인지하지 못할 때거든요. 근데 그 인지하는 데이터는 아주 생각보다 쉬워요. 다시 한번 복습을 해드리면 뭐 이런 거는 잘 그냥 가볍게 보시고 잘 보시진 않겠지만은 ADR이라고 이야기해서 상승과 하락 종목 수의 비율이 좋아지면 그 힘은 코스피 종목의 순환보다 코스닥 종목의 순환 힘이 더 좋아진다는 겁니다. 요게 코스피고 요게 코스닥이죠. 그래서 코스닥 중소형 개별주들의 낙폭 과대들의 결론이 조금 더 좋아진다는 거고, 코스피 쪽을 이걸 동일한 컨셉을 가지고 분석을 해보면 이거는 오히려 뭐 LG화학도 좀 될 수가 있는데 그동안 조금 움직이지 않았던 뭐 2차전지 관련주 이런 종목들한테는 어느 정도 조금 더 기운을 줄 수 있는 내용이 됩니다.
저는 일단 아직까지는 여전히 배터리 관련주나 이런 관련주들은 이 전체 이 기업이 갖고 있는 모멘텀이나 실적이나 뭐 리튬 가격의 바닥이라든지 또는 앞으로 전방 산업에 대한 비전보다는 주가 관점에서 보게 되면 여전히 수급 메커니즘으로 풀어야 될 시점이라 생각합니다. 그 관점으로 한번 해석을 해봤어요. 감사합니다.